안녕하세요.
아이 컨택.
아이 컨택입니다. 원장님, 시력 교정 수술 후에 흔히들 부작용으로 빛번짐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빛번짐이 왜 생기는 건가요?
우선 빛번짐이란 빛이 각막과 수정체를 통과해서 한 점에 이렇게 모이게 되는데 이 모인 점이 망막에 딱 맺히게 되거든요. 근데 빛의 통로, 그러니까 각막 또는 수정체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빛이 온전히 한 점에 모이지 못해가지고 빛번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시력 교정 수술 후에 생기는 빛번짐의 원인은 뭐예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안구 건조증 때문입니다. 각막에는 아주 촘촘하게 미세한 각막 지각신경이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막이 좀 건조하다, 그걸 감지해서 눈물을 분비하게 시키는 거죠. 건조증이 심하면 각막에 눈물이 온전하게 코팅이 돼야 되는데 부분 부분 코팅 됐다 안 됐다 하기 때문에 각막이 이렇게 온전하게 빛을 모아주지 못해요. 그래서 퍼져 보이는 거죠. 근데 시력 교정술 중에는 각막이 어쩔 수 없이 손상이 됩니다. 정도에 따라서 많이 손상되고 적게 손상되는 건 있지만 수술 전에 비해서 수술 후에 눈물 분비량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빠르면 3개월 아니면 6개월 안쪽에 대부분 수술 전과 비슷하게 눈물량이 회복된다고 하는데, 원래 건조증이 심했거나 아니면은 수술 도중에 각막 지각신경이 손상이 너무 심하면은 원래대로 회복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막 손상이 가장 심한 라식보다는 손상이 적은 스마일 라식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거기서도 조금 더 손상을 줄인 1mm 스마일 라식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두 번째 원인은 뭘까요?
두 번째 원인은 수술하고 나서 난시가 남는 경우입니다. 고도 난시의 경우에는 난시가 적게 교정이 돼서 저교정이 되든지 아니면 잘 교정이 됐다 하더라도 난시가 다시 재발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고도 난시가 있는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1차로 난시 교정술을 해서 난시를 줄여주고, 그리고 2차 수술로 잔여 근시 난시를 없애는 스마일 라식으로 없애는 방식으로 수술을 해서 잔여 난시가 생기는 것을 최소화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난시가 있다는 거는 각막이 불규칙하다라는 거거든요. 꺾이는 각도가 다르니까 역시 한 점에서 온전히 모이지 못하겠죠. 그래서 빛번짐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구건조증과 난시가 빛번짐의 이유가 될 수 있는 거군요.
아이 컨택.
아이 컨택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 이유는 뭐죠?
수술 범위와 동공 크기 때문입니다. 수술 범위를 광학부라고 해가지고 보통 6mm에서 6.5mm 정도 직경으로 각막을 깎습니다. 이런 형광등 빛이나 강한 햇빛 아래서는 동공이 작아서 3, 4mm 그 이하로 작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6mm만 수술을 해도 수술 범위로 다 커버가 되죠. 어두운 데 가면 빛이 없으면 동공이 다 커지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동공이 더 많이 커져요. 예를 들면 7.5mm, 8mm 이렇게 커지면 수술 범위 6.5mm 했는데 8mm다. 그러면 수술 안 된 부분에서 각막을 통과하는 빛이 빛번짐을 야기할 수 있는 거죠.
이해했어요.
그래서 수술 전에 어두운 데서 동공을 측정하는 장비가 있습니다. 그 장비를 통해서 예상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혹시 빛번짐의 해결 방법이나 예방법이 있을까요?
시력교정술 후 생기는 빛번짐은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각막이 회복이 되고 눈물량이 증가하고 때때로는 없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을 좀 기다려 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근데 어느 일정 시간 동안 기다렸어도 좋아지지 않는다 그러면 수술 받은 병원에 가서 한번 다른 원인이 있는지 체크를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수술할 때 빛번짐을 최소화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각막 손상이 적은 수술, 그러니까 스마일 라식을 추천을 하고요. 초고도 난시가 있다 그러면 난시 교정술을 통해서 줄이고 수술을 해서 잔여 난시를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 컨택.
아이 컨택입니다. 오늘은 수술 후 빛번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아이 컨택이었습니다.
아이 컨택.